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월의 엘르동은 서울의 중심 을지로에서 힘차게 시작합니다. 을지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죠. 바로 올디스 타코입니다. Oldies but goodies, 구관이 명관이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여기도 올디스 타코라는 이름처럼 굉장히 빈티지하고 또 멋스럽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이곳은 이렇게 그냥 서서 캐주얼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진짜 멕시코의 오래된 골목에 있는 가게 같지 않나요? 첫 번째로 이게 올디스 타코예요. 이거는 기본에 충실한 맛인데 여기 함께 나오는 라임을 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타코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비리아 타코인데요. 모짜렐라랑 체다 치즈가 들어가서 더 풍부한 맛이에요. 음. 마지막으로 이 친구는 메가밤 스낵인데요. 보시다시피 이 짭조름한 이 도리토스랑 그리고 다진 고기, 소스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별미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진짜 중독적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구십 년대 일본으로 순간이동해 볼게요. 이곳은 옛날 일본 잡지들과 아기자기한 빈티지 소품들이 가득한 카페 도탑다입니다. 와, 여기 진짜 옛날 일본 잡지들이 많아요. 이거 아시죠? 뽀빠이 매거진. 아니, 사장님 이거 어떻게 다 모으셨을까요? 일본 감성. 여기는 옛날 잡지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귀여운 사진집이나 아트북들도 있어서 읽을 거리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친구들이랑 추운 날 핫초코 마시면서 놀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도라야끼 빵 아시나요? 이게 도라야끼 빵인데 도라에몽이 먹는 빵이거든요. 저 어렸을 때 도라에몽 진짜 좋아했는데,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귤까지 까먹을 수 있거든요. 와, 너무 귀엽다. 여기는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 소품들도 같이 있는데요. <laughs> 어떤가요? <laughs> 이곳이야말로 을지로의 매력을 가장 잘 담아낸 그런 공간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으로 떠나볼 건데요. 이곳은 주중에는 버번 위스키 바로, 그리고 주말에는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로스트 앤 파운드입니다. 뉴욕에 사는 되게 펑키한 친구 집에 놀러 온 것 같지 않나요? 여기 사장님이 직접 위스키를 커스터마이징해서 만드실 정도로 위스키에 조예가 깊으시다고 해요. 저녁에는 진한 미국 맛 치즈버거와 버번 위스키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고기 탐스러운 것 좀 보세요. 이게 이 육향과 위스키가 참 잘 어울린다고 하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버거의 진한 육향과 이 위스키의 이 스모키한 향이 너무 조화로운 것 같아요. 이거는 초리조 라면이에요. 오직 로스트 앤 파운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메뉴인데 라면에 초리조랑 고수가 듬뿍 들어가 있는데 진짜 새로운 조합이거든요. 음! 진짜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이 라면은 해장용이에요. 디저트로는 아이스크림과 위스키 세트를 먹어볼 건데요. 사실 아이스크림과 위스키는 설명할 필요도 없이 너무 꿀 조합이잖아요. 진짜 너무 맛있다. 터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커피는 지옥처럼 검어야 하며 죽음처럼 진해야 한다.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헬카페를 모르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이름 그대로 지옥처럼 진하고 까만 그런 커피를 맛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 중에서도 헬카페 뮤직은 음악에 조금 더 집중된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사람만한 스피커가 두 개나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눌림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오면 꼭 헬 라떼를 먹어줘야 하거든요. 이제 직접 바리스타 분이 라떼를 앞에서 만들어주시는데 진짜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거든요. 너무 맛있다. 음. 이렇게 좋은 음악과 함께 맛있는 라떼를 먹으니까 라떼 맛이 조금 더 풍부해지는 기분이에요. 여러분, 그럼 잠시 음악 같이 들을까요?